안녕하세요. 에스더입니다. 어, 주일 예배를 어, 조금 전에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잠깐 음, 메시지 나누고 싶어서 오늘 솔직히 예배 가운데 제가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마음이 뭔가 막혀 있는 것 같고 좀 답답한 마음이 있었는데요. 찬양도 함께 부를 수 없을 정도로 제 마음이 좀 먹먹했습니다. 이유를 알지 못했는데 그래서 좀 눈물이 나려고 했었어요. 떠나기 전에 그 앞에 그 예배, 예배 후에는 이렇게 기도해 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용기를 내서 가서 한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나이지리아에서 온 여자분이었, 흑인 여자분이었는데 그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 줘, 줬는데 기도를 마친 후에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그, 그러더군요. 음, 음, 뭔가 제 속에 어, 이렇게 쓴뿌리 같은 게 있는 것 같다고. 그러니까 그것 자, 저의 저에게 어려움을 준 사람들을 용서하는 기도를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저를 향해서 새로운 일을 하시고자 하는데 이 제 안에 있는 뭔가 막힌 이 쓴뿌리 때문에 이루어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사실상 제가 며칠 전서부터 왜 저에게 많은 이게 어려움들이 오는지 음, 갈등하면서 정말 내게 있는 또 죄 문제 때문이 아닐까 하나님 앞에 구한 적은 있어요. 하나님, 나에게 어떤 죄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그래서 고백하게 해주세요. 내가 회개하게 해주세요. 몇 번은 기도했었지만 그게 계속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진실된 정말로 마음 중심에서 깊은 데서 우러나오는 그 어, 회개가 필요한데 그냥 그까진 가지 못하고 제가 세상 사는 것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막 바쁘다 보니까 그냥 지나가고 지나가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마음이 어느 순간에 많이 막 이렇게 둔감해져 있고 내 마음이 너무 딱딱해져 있는 느낌을 갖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야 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내가 경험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느껴졌었어요. 그래서 정말 공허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어, 그 회개를 해야 되는 거 아는데 날마다 세마포를 씻으라고 했잖아요. 회개를 통해서. 날마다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은 죄를 지으니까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그냥 입술로 립 서비스가 아니라 정말 중심으로 내가 통회하고 자복하는 회개를 해야 되는데 그 다른 것보다 정말 나에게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 나에게 계속해서 상처를 주는 사람들, 내가 용서한다 하면서도 그게 깊이 용서가 안 되었나 봐요. 근데 그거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알고는 있는데 내가 솔직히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요. 어떻게 해야 내가 중심의 회개, 정말 중심, 내 진심의 회개가 될까? 완전히 그, 그 문제가 나를 괴롭히지 않도록. 근데 그게, 그거를 내가 몰라서 너무 답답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몇 년 전에 제게 있었던 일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제가 나누고 싶은데 몇 년 전에 제가 <clears throat> 어, 디티에스를 간, 갔었었어요. 예수전도단에서 하는 그 한 오 개월 코스, 그 캐나다의 어떤 힐뷰라는 시골에서 어, 한 오십여 명의 한국 사람들과 너무 신기하죠. 그 같이 이렇게 생활하면서 제가 훈련을 받는 과정을 겪었는데 그때 제가 가장 큰 거는 솔직히 한국에서 제가 아, 제 아버지로부터 어릴 때부터 학대를 많이 받고 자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깊은 상처가 있었어요, 제가. 근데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이 제가 처음 신앙생활 할 때부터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 용서하라, 막 그 하셨을 때 그 원수가 저에게는 아버지였어요. 근데 좀 그 아버지를 용서한다고 여러 번 몸부림쳤었고, 그런데 정말 그것이 중심으로, 아, 정말로 계속해서 깊이 이렇게 해결되지 않은 부분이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디티에스라는 훈련, 음, 이, 이 훈련이 주된 것이, 어, 예수님을 따라 제자되는 그런 삶, 정말 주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삶을 위해서 이렇게 훈련받는 과정이기도 했, 했지만은 또 우리 안에 있는 쓴뿌리를 그러니까 이렇게 치유받는 그, 그런 프로그램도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큰 기대감을 가지고 갔었어요, 제가. 그랬는데, 어, 웬걸 가가지고, 어, 한 방에서, 어, 저랑, 저를 포함해서 아홉 명의 어, 자매들이 같이 생활하게 되었어요. 이 층 침대에 이렇게 꽉 빽빽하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정말 개인적인 프라이버시도 없고.
근데 그 안에서 완전히 막 찢어지고 볶고 막 싸움이 많이 일- 일어났죠. 막 이렇게 부딪힘도 많았고 그 중에 한 사람, 저하고 아무런 다툰 적도 없고 그런데 한 어린 자매가, 저보다 훨씬 어린 자매가 저를 공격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막 어디신지 모르지만 어, 제 모습에서 자기가 싫어한 것을 발견했나 봐요. 계속 저를 따라다니면서 저에게 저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그래서 정말 저는 너무나 힘들었지만 도망갈 길이 없는 거예요. 하루 종일 이 단체 생활이잖아요. 그리고 여권이나 비행기표 이런 모든 것이 다 압수된 상태였기 때문에 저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이, 이왕 거기에 제 개인 자비를 들여서 그 먼 길까지 가서 사실은 제가 정말 훈련받고 정말 변화되기 위해서 갔는데 정말 그 작은 문제에 사실은 인간적으로 어, 제가 포기하고 돌아가는 것도 억울하, 억울한 마음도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그 프로그램 중에 음, 이렇게 특별 게스트들이 와서 <clears throat> 이렇게 어, 메시지를 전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어, 설교 내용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설교자가 계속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 주면서 그런 마음을 우리 품고 살아야 된다는 것이었는데, 그 저에게 개인적으로 강하게 왔던 그, 그 메시지는 용서라는 것이었어요. 어, 공교롭게도 아시다시피 저는 제 아버지, 제 육신의 아버지를 향한 제 용서하는 그 마음에는 사실은 이 디티에스 받기 전부터 제가 신앙생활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하나님 저한테 도전한 부분이었거든요. 용서해야 된다는 거. 근데 제가 여러 번 이렇게 시도를 해보았지만 정말 계속해서 저희 아버지는 저를, 저를 힘들게 했고, 그래서 정말로 진정한 음, 용서가 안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훈련을 통해서 제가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그, 그 가운데서 막 나오면서 음, 저에게 어려움을 주는 것이 정말로 저는 이해가 안 됐었어요. 음, 제가 뭐 잘못했어도 아니고 그 상대편이 이렇게 일방적으로 저를 미워하고 저를 자꾸만 어, 비난하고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했을 때 제가 어, 이렇게 내 마음속에는 제가 문제가 아니라 저 사람인데요. 하나님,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저 사람이 그런데 나보고 자꾸만 저 사람 용서하라고 합니까? 그런 마음들이 일었지만 이게 반복된 아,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며칠을 간격을 두고. 그래서 정말 제가 이거는 하나님 뜻이란 것을 알고 어, 외면할 수 없었어요. 어느 날은 제가 그래서 마음의 결정을 했어요. 내가 이 먼 길을 많은 돈을 들여서 변화받기 위해서 왔는데 내가 이것을 주님의 음성을 외면하면 안 되겠다. 다시 이렇게 변화되지 않은 모습으로 돌아간다는 것이 너무나 억울한 것 같아서 제가 일단은 하나님께 제가 결정했어요. 제가 순종하기를 결정하고 음, 제 마음은 여전히 그 사람으로부터 받은 상처와 모멸감 때문에 화가 나고 막 도저히 그 사람의 얼굴도 쳐다보고 싶지 않고 막 그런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일단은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음, 저는 저 사람을 용서할 능력이 없습니다. 지금도 제 마음이 힘든데, 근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용서를 하시니까 내가 용서하기를 결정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용서하시는 마음을 주세요. 제가 그래서 제 결정을 하나님께 아려, 알려드렸어요. 그러고 난 뒤부터 너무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기적이죠. 그 아이를 사실은 제 근처에 제가 여기 있고 그, 그 애가 저쪽 끝에 있다면 걔의 존재감이 나타나면 근처에도 안 가고 싶고 쳐다도 보지도 않으려고 하고 제가 피하, 피하기 시작했었는데 어느 순간에 이, 어, 그 아이를 용서하기를 결정한 뒤부터 제가 그, 그 애가 어느 날 보이는데 어떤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제가, 제가 그 아이들, 그 아이를 쳐다보기 시작했다는 사실이에요. 딱 쳐, 쳐다보는데 걔가 소파에 앉아서 다리를 쭉 뻗고 발가락을 만지면서 그 발톱을 막 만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좀, 어, 이렇게 혐오스러운 <laughs> 발냄새도 날 거고 지저분한 그런 거잖아요. 특히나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니까 나도 미워하는 마음이 들면은 꼴보기 싫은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그 애의 그 모습이 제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뭔가 너무 불쌍한, 불쌍하다는 느낌, 너무 안쓰러운 느낌으로 제가 그 아이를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제가 나도 모르게 그 아이에게 인사를 하는 거야. 어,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 어, 자, 이렇게 뭐라고 인사를 건넸어요. 근데 내 말, 말소리, 제 말톤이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딱딱하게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부드럽게 그 아이에게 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그 아이도 놀랍게 부드럽게 저에게, 어, 이렇게 긍정적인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제가 깜짝 놀랐어요. 헉, 내 마음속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제 마음속에 제가 그전까지는 막 묶여 있었는데 막 여러 가지 그 훈련받으면서 여러 사람들과 막 제가 치대끼고, 어, 또 이게 이런 상처받고 또 막 괴로운 마음들, 막 싫은 마음들, 도망가고 싶은 마음들로 가득했었는데 그 순간부터는 이렇게 제 마음에 제가 느껴보지 못했던 사랑이 가득했어요. 그 정말 평강이 가득했어요. 제 마음에. 이것이 바로 천국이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제 마음에 들었거든요. 정말 너무너무 제가 그때 하나님의 크신 그 임재를 경험했어요. 제 마음속에. 나의 모든 근심 걱정 다 떠나고 그 미운 마음들, 모든 이게 더러운 마음들이 떠나고 정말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마음, 사랑의 마음 막 채워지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로부터는 그 아이가 전혀 제 마음속에 걸리지 않았어요. 그 아이는 똑같이 똑같은 모습이었지만 전혀 제 마음을 괴롭히지 않았어요. 그 아이가 뭐라고 하든 제 마음에는 평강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제가 깨닫기 시작한 것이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라, 용서하라 하신 이유가 뭐냐면 바로 그 평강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로 묶기, 묶이기 쉬운 그런 여러 가지 속박에서부터 우리 자신을 자유케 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제가 그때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정말 이거, 이것, 이 일이 아주 음, 오래전의 이야기인데 제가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제가 그 기도를 받고 난 뒤에 맞다, 내가 이, 이것을 해야 되겠구나. 지금 저를 대적하고 있는 사람이 좀 많은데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정말 내가 용서하기를 다시 결정하자. 내가 용서한 힘이 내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럴 힘이 없어요. 용서, 나를 계속해서 어려움을 빠뜨리고 없는 말을 지어내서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람들, 정말 그들을, 그들을 제가 돌볼 만한 마음이 제게 여유가 없잖아요. 나도 너무 힘든데. 근데 내가 해야 될 거는 하나님 말씀에 의거해서 용서하게 결정하는 거. 그럴 때 하나님이 용서할 마음도 주시고 사랑할 마음도 주신다는 것이, 그, 그것을 깨달았어요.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때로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 정말 그래서 제가 내가 정말 진실로 이 사람들을 용서하기를 한 사람 한 사람 놓고 다시 주님 앞에 그 결정하기를 어, 마음을 정하였고, 또한 정말 중심으로 내가 용서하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제가 나가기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울면서 주님 앞에 부르짖기를 결정하고 결정했어요. 그래서 정말 제, 제, 제게 풀리지 않는 문제들, 제 마음에 이렇게 답답하고 막혀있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조건들이 아니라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어, 감추어져 있는 진실로 중심으로 용서, 용서되지 못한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이 나에게 인간 막대기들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서 이제는 제가 그 내 안에 내 내면 속에, 내면 속에 이 더러운 것들을 제거하는 그런 회개를, 회개 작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일단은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종일 제가 예배를 실패했다고 생각했는데 음, 이 귀한 메시지 주셔서 감사하고 음, 나중에 제가 하나님께서도 어떻게 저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지 이런 저의 결정을 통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음, 저와 비슷한 경우를 겪고 계시다면 한번 결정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보세요. 하나님께서 능력 주실 겁니다. 승리하세요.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